이번 주 나는 솔로에서 순자가 진짜 개빡시게 하더라고. 순자는 무슨 자기가 그 엽기적인 그녀의 전지현인 줄 아는 것 같더라고. 막 남자들한테 짓궂은 장난치면서 그 자체로 뭐 쾌락을 느끼는 그런 스타일 같더만. 응? 지가 상철이한테 먼저 무례하게 굴었죠. 꿩 대신 닭이라는 둥, 만인의 후순이라는 둥. 난 무슨 이혼숙려 캠프 보는 줄 알았어. 어? 내가 채널을 잘못 들었나 했어. 이딴 멘트를 어디서 나솔에서 하고 앉아있어. 어? 지가 이따구로 무례하게 얘기하는 건 생각 안 하고 상철이가 선 넘지 말라고 정색하니까 어이없는 표정으로 와, 말투랑 눈빛 좀 보라고 막 이러면서 막 소름 돋는다고 막 그러고 있더라고. 어? 그러니까 사람을 무시해도 정도가 있지. 무슨 꽁 대신 닭이라는 둥, 만인의 후순이라는 둥 개소리라고 앉아있어. 진짜 계속 친절하게 대해주니까 아주 상철이 아주 개호구로 보고 있더라고. 어? 지가 심하게 하는 말은 유머고, 어? 남이 지한테 조금만 얘기하면 그건 상처가 되는 거고, 어? 그냥 남 기분 나쁘게 하는 말이 뭔지도 구분을 못하는 것 같더만. 어? 그리고 무슨 남들 당황해하는 모습 보면서 쾌락 느끼는 인간 같더라고. 응? 지가 툭툭 상대방 공격하는 거를 굉장한 유머라고 생각하는 것 같던데 이딴 것 좀 하지 마. 진짜 지금까지 운이 좋아가지고 지금 처맞진 않았던 거지. 진짜 임자 만나면 바로 귀싸대기 날라가 이거 진짜. 응? 동성 친구들은 이런 거 안 받아주거든. 바로 하이힐 날라가지. 어? 이성 친구들도 어릴 때나 이거 만만하게 남자들이 그냥 그냥 당하고 넘어가 주는 거지. 나이 40에 저딴 소리 듣고 한마디 안 하는 그런 남자는 이 세상에 없어. 응? 왜 친구가 헬스 트레이너들밖에 없는지 이제 알겠더만. 어? 헬스 트레이너들은 돈 받고 친구해주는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헬트들은 그냥 그런 소리 듣고도 그냥 가만히 있는 거지 마. 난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게 순자는 지가 좋아하는 사람 비하해가지고 얻는 게 뭐가 있는 건지 난 이해 존나 안 가더라고. 아니 만인의 후순위에다가 꿩 대신 닭을 지가 좋아하고 있다는 거 아니야. 어? 아니 만인의 후순위인 폐급 남자를 지가 좋아하고 있다는 거 아니야. 왜 이딴 소리를 한 걸까? 난 진짜 존나 궁금했거든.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상철이 너는 이제 아무한테도 인기 없는 폐급이니까 나한테 알아서 기어라. 이거라고 봐야. 아니 상철이는 첫인상도 3표 받고 그랬죠. 그리고 현숙이한테도 부동의 1픽이었는데 상철이가 거절한 거고, 그리고 정숙이도 상철이한테 은근 관심이 있었고, 본인도 상철이한테 착 붙어가지고 지가 마누라라도 되는 것처럼 정숙이가 데이트 신청하는 것도 중간에서 커트해놓고서 무슨 개뿔 만인의 후순이라고 무슨 꽝 대신 닭이라고 그러고 앉아있어. 어? 상철이가 닭이면 뭐 넌 뭐 도우너냐? 어?
애까지 딸린 아줌마가 그 무자녀에다가 지보다 잘생긴 인물도 더 나은 그 상철이한테 이딴 소리 하니까 진짜 상철이가 어이가 없겠어 안 없겠어? 어? 그러더니 또 정수기가 뭐 상철이랑 데이트 나가고 싶다고 이렇게 정중하게 물어봤죠. 그러면서 정수기가 순자한테 어려 보여가지고 자꾸 너라고 하게 된다고 미안하다고 정중하게 몇 번을 사과를 했는데 그걸 가지고도 또 여자 출연자들한테 가가지고 뒷담 존나 까는데 어이가 없더만. 응? 아니 그것도 정수기가 자기한테 미안하다고 사과한 얘기는 안 하고 정수기가 자꾸 나한테 너너거리는데 기분이 나빴다고 이렇게만 얘기를 하더라고. 그러니까 지가 하는 행동은 다 재밌자고 하는 행동이고 정수기가 매너 있게 그 상철이랑 슈퍼데이트 나가고도 되냐고 물어보는 거 무례하다고 생각하는 게 존나 어처구니가 없더만. 응? 심지어 뭐 그냥 어려 보인다고 하는 거는 그냥 기분 좋게 받을 수도 있는 거 아닌가? 그거 그냥 쪼르르 데려가가지고 여기저기 왜곡해서 퍼뜨리고 있더라고. 얘도 어디 가서 분란 존나 일으킬 스타일이더만. 응? 지 말투나 표정은 안 고치고 남들 말이나 표정 가지고는 존나게 지적질하고 뒷담까지 하고 다니고. 그러니까 나솔은 데이트 신청 뭐 아무한테나 할 수 있는 거잖아. 거부권도 쓸 수 없는 것인데 지가 뭔데 안 된다 그러는 거야. 지가 뭐 마누라라도 되나? 정작 진짜 마누라가 상철이한테 데이트권 쓰겠다는데 제3자가 막는데 존나 어이가 없더만. 난 정수기가 무의식적으로 계속 순자한테 너라고 한 것도 뭐 이유를 알겠더라고. 외모가 어려 보여서가 아니라 하는 행동이 뭐 존나 철딱서니 없거든. 하는 행동이나 말이나 다 철딱서니가 존나 없고 무슨 초딩 수준이니까 언니처럼 전혀 안 느껴지는 거지. 어? 나이 40초 먹고 저러는 거 실화야? 이거지 마. 아, 참 영숙이는 그래도 순수한 면이라도 있고 정숙이는 술만 안 마시면 진국이죠. 그리고 현숙이는 광기는 있어도 솔직하기라도 하잖아. 근데 순자는 그냥 재미도 하나도 없고 그냥 기분 존나게 나빠 진짜 보기만 해도. 응? 본인이 동성 친구가 하나도 없다고 한 이유를 알겠더라고. 뭐 본인이 친구가 없어서 힘들었었다고 뭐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순자로 인해서 힘들었었던 사람들이 더 많았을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뭐 얘가 뭐 애인 뒤통수 때리는 거 좋아한다고 뭐 그런 얘기도 했었죠. 그거 이해 못하는 남자는 쿨하지 못하다. 뭐 이거지 마. 그리고 남한테 청양고추 먹이는 것도 뭐 그 먹이고서 막 웃고 있는 것도 좋아하고 있던데 그것도 이해 못하면 그냥 쪼잔한 남자인 거고. 응? 자기 자녀도 뭐 6살인가 7살인가 밖에 안 된다 그러죠. 근데 평일에는 지 엄마한테 맡겨놓고 주말에만 자기가 애 본다 그러고. 그리고 뭔 애 엄마가 취미가 헬스에다가 바프에다가 술 먹는 거에다가 여행 가기랑 이게 말이 돼 이게? 어? 본인은 남 배려할 줄도 모르고 남 생각 잘 못하고 뭐 챙기는 것도 1도 못한다고 뭐 그런 얘기도 했었죠. 난 그래도 얘가 자기 문제가 뭔지는 아나 보다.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알고도 이따구로 행동하는 게 더 큰 문제 아닌가? 어?
참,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뽀샵 존나게 한 바프 사진 가지고 그게 자기 얼굴이랑 자기 몸매라고 생각하고 거만해진 건가? 도대체 무슨 깡으로 이런 건지 난 모르겠더라고 진짜. 응? 이러면서 중고딩들한테 공부는 어떻게 가르치는 거야? 네가 가르치는 중고딩들도 이따구로 행동은 안 하겠다.